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유세 폭탄으로 다주택자들은 난리가 났죠. 그나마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 부담 완화 방안이 있죠. 즉 1세대 1주택 실수요자 재산세 종부세 과표 산정 시 2021년도 공시가격 활용, 과표 동결 효과로 공시가격 변동에도 보유세 부담은 전년과 유사한 수준, 전년 대비해서 약간 오른 수준이 되겠죠. 이렇게 1주택자들에게는 혜택을 준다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고령자에 대해서, 즉 1세대 1주택자 중에서 고령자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 납부유예 제도로 신규 도입하겠다는 겁니다. 결국 납부유예라는 거는 차후에 내라는 거 아닙니까? 저는 별로 이 납부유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 거 빨리 내는 스타일이 돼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면 납부유예라는 건 빚이라고 생각을 해야죠. 자, 어찌됐든 그나마 현재로서는 다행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여기서 눈여겨보실 부분은 이러한 감면이나 납부유예 제도는 한시적이라는 거죠. 따라서 현재 상태로는요, 내년도 즉 2023년도에는 작년과 올해의 공시가격 상승치, 즉 1세대 1주택이라 하더라도 내년도 재산세는요, 2년치 공시가격이 한꺼번에 오른 가격을 상승한 분을 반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대략적인 1주택자 내년도 예상 보유세는요, 서울경제신문의 자료에 의하면 대치동 아이파크 아파트 84제곱미터인데요. 2022년도 공시가격이 23억 7천만 원이고 2022년도 보유세가 1141만 원이 나오는데요. 내년도 공시가격은 30억 3천만 원으로 이렇게 부쩍 상승하게 돼요. 그러면 1세대 1주택자의 2023년도 요 아파트 가진 사람의 보유세는 1677만 원을 부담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1141만 원 부담했는데 내년도에는 1677만 원, 쉽게 말씀드리면 1년 사이에 530만 원 돈을 더 내야 된다는 얘기죠. 32평 아파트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재산세로 1년에 1677만 원. <laughs> 요거 만만하지가 않죠. 그래요. 어떻게 보면 퍼센트로 따지면 무려 46%나 상승하는 거죠. 엄청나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이대로라면 내년도 재산세는 무섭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비단 서울 강남 대치동 아파트뿐만이 아니라요. 부산 삼익비치 아파트 84제곱미터인데 2022년도 공시가격이 11억 6천만 원대고 2022년 보유세가 280만 원 돈을 납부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1년에 280만 원 돈, 큰 부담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2023년도 공시가격은 14억 1천만 원대로 증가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납부할 2023년도 보유세는요, 409만 원 돈이 된다는 거예요. 1년 사이에 갑자기 한 120만 원 돈이 또 갑자기 확 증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1년에 410만 원 돈이라. 지방광역시급이니까 이제 서서히 부담감, 압박감이 다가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유세 상승률은 무려 44%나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올해 재산세 감면에 좋아할 것이 아니라 내년도나 내후년도 1세대 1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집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납부해야 되는 재산세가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차기 정부는요, 첫 번째 공시가격 현실화, 즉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어떻게 보면 이제 축소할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공시가격 현실화율이라는 거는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실제 매매되는 금액이 아니죠. 따라서 보유세를 매길 때는 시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똑같은 아파트고 똑같은 평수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10억에 팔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9억에 팔 수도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정부가 세금을 매길 때는 그냥 공시가격으로 정부가 생각하는 아파트 가격을 매긴다는 거예요. 따라서 공시가격은 시세 대비해서 좀 낮게 책정이 돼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낮게 책정된 부분을 공시가격을 현실화시키겠다, 즉 시세에 맞추겠다 해서 매년 5%씩 이렇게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차기 정부는 이러한 매년 5%씩 올리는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2020년 수준으로 조정하겠다라는 이런 방안을 생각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종합부동산세 세율 1주택자인데요. 현재는 0.6%에서 3%인데요. 차기 정부에서는 이를 0.5에서 2%로 종합부동산세를 낮추겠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통합하겠다. 즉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이러한 세금을 부동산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납부하는 세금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를 보유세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종합부동산세를 없애버리면, 통합해버리면 그냥 보유세 내지는 재산세로 이제 통합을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결국 종합부동산세라는 단어가 이제 부동산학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뭐든지 다 사라져. <laughs> 그래요. 꽃도 피는 시기가 있고 지는 시기가 있고, 나무들도 잎사귀를 막 파랗게 하는 시기가 있고, 그러한 잎사귀들이 낙엽이 돼서 떨어지는 시기가 있듯이 어떻게 보면 부동산 세금 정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종합부동산세도 생겼다가 신설했다가 사라지는 순간이 있다는 거죠. 뭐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종합부동산세라는 거는 2005년도 1월 달에 노무현 정부 때 생겼죠. 부동산 투기 억제를 위해서 만들어졌죠. 따라서 역대 정부별로 종합부동산세를 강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강화, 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종합부동산세 완화, 또 올라가면 강화, 떨어지면 <laughs> 완화. 이렇게 하다가 결국 문재인 정부를 걸쳐서 앞으로 차기 정부 때는 종합부동산세라는 게 앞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 그럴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집 가진 사람들, 특히 고가의 아파트를 가진 사람들은 지난 대통령 선거 때 누구를 뽑았겠습니까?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을 뽑으셨나요? 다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종합부동산세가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또한 보유세를 깎아준다고 하더라도, 이거 보세요 여러분. 2017년부터 2022년도까지 이만큼이나 서울 매매가격지수, 즉 집값이 이 정도나 상승하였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집값이 이 정도나 상승하였는데 그러면 보유세, 종합부동산세 어떻게 보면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집값이 많이 올랐다면 세금도 많이 내는 거고, 근데 집값이 떨어졌다면 보유세 또한 떨어지는 거, 이건 당연한 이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다만 차기 정부에서 무리하게 다주택자를 규제하고 있지는 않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국토교통부에서 <laughs> 인수위 업무보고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차기 정부는 역시 규제 완화 정책을 피겠다는 그런 뉘앙스를 풍겼다고 봐야 되겠죠. 결국 부동산 관련 세제, 족세가 곧 풀린다. 따라서 서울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 신고가가 이어진다. 그래요. 이처럼 세금을 풀어준다고 하는 이슈에 따라서 집값은 다시 꿈틀거리겠죠. 그리고 집값이 또다시 올라간다면 그렇죠? 아니, 집값이 또다시 올라가면 공시가격 오를 수밖에 또 없지 않을까요? 결국 세금은 깎아줘도 집값이 올라가니 공시가격 또한 올라갈 것이므로 1주택자들이라고 하더라도 보유세를 3%에서 2%로 깎아준다고 하더라도 결국 보유세는 증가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따라서 세금을 깎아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집값부터 잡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집값을 못 잡겠다면 지금 상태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세금 감세를 해주는 것보다 더 크지 않을까요? 이러한 생각은 서민들이나 보통 사람들이나 20대에서 80대까지 무주택자들이나 또한 대부분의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바로 집값 안정과 전세값 안정이지 않을까요? 따라서 집값은 잡되 세금을 줄이는 차기 정부의 현명한 부동산 정책을 내놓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